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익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이 흑돌을 그냥 살려야 되는 거예요. 패 없이. 이 문제는 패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문제지만 패 없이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어찌 보면 좀 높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문제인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패 없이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이곳에서부터 먼저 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해요. 흑도 연결하면 같이 넘어가게 되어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젖혀가는 것도 끊어지는 순간 아무것도 되질 않죠. 흑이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러한 장면에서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정답이겠구나라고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 수 왜 정답처럼 보입니까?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치고 이으면 백돌이 모두 잡히니까 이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백이 이 장면에서 이 흑돌을 단수치는 것은 이렇게 흑도 백석점을 잡고 때려내면 막아냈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니까 이게 정답이다. 아주 깔끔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단정 짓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백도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이와 같이 단수 치면 되지 않느냐? 자, 이거 때려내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면 끊겨서 아무것도 안 돼요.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끊어가면 이곳이 자충이라 못 들어가요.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자, 또다시 막아가게 되면 자, 순간적으로 이곳이 또다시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먹여치기를 하면 백이 이렇게 두면 흑 입장에서도 다른 건 안 되고 이렇게 젖혀가는 수법은 있기는 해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이 형태는 패가 만들어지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패 없이 흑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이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자, 이 수 어찌 보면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기는 합니다. 자, 백이 이곳을 두면 지금 이제는 이곳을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백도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물론 흑이 그냥 단수 치면 연결해서 흑돌이 그냥 잡히지만 자, 이런데 먹여치기 하고 백이 잡으면 이렇게 또 한번 먹여치기, 아니, 단수 쳐서 이으면 환격으로 살려갈 수가 있고 자, 이곳을 연결하면 석점을 때려내고 됐다 내면 막아서 흑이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또다시 어떤 수가 있습니까? 백이 연결하는 수가 있죠.
이곳 연결하면 흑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젖혀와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때려내는 순간 이 형태도 역시나 패가 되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연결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웬만한 수 다 해봤단 말이에요. 단수 치는 수, 먹여치는 수, 그냥 연결하는 수 다 해봤는데 이게 정답이 보이질 않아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패 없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 그냥 일선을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아, 놓이고 보면 정말 멋진 수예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아무것도 되질 않죠. 하지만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죠? 자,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 젖혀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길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러니까 지금 백은 정말 이 흑돌을 잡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때 흑이 가만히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이곳이 자충이라 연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백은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이 돌을 잡고 됐다 내면 막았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 수가 정답이라고 단정 짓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두고, 자, 이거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었을 때 정답도처럼 똑같이 살아갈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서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죠? 이곳을 연결하고, 자, 이렇게 두어서 패로 버텨가는 수순이 나오기 때문에 흑은 패가 나면 곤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그냥 연결하는 것도 넘어가고 먹여치기 하는 순간, 자, 때려놔 주기만 하면 이렇게 둬서 정답도처럼 환원이 되는데 문제는 또다시 연결하는 순간 이게 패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일선 젖혀가는 수만이 패 없이 흑을 살릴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